왜 이렇게 사는 게 기빨리십니까? 아침에 눈 뜨는 것도 싫고 사람 만나면 더 지치고 집에 혼자 있어도 마음이 편하지 않다. 이게 꼭 내 얘기 같으시죠? 많은 분들이 나이 탓, 사람 탓을 합니다. 내 기력이 떨어져서 그렇다. 주위 사람들이 날 몰라줘서 그렇다. 근데요, 탁, 진짜 이유는 단순합니다. 내 인생을 소풍처럼 살지 않고 숙제처럼 살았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인생을 전쟁터처럼 살아왔습니다. 짐 꾸려 들고, 체면 챙기고, 욕심 싸들고, 그러니 기쁨은 사라지고 기빨림만 남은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보세요. 첫째, 경계를 세우세요. 거절 못하고 부탁 다 들어주고 억지로 웃으면 남는 건 탈진뿐입니다. 거절은 이기심이 아니라 내 삶을 지키는 지혜입니다. 둘째, 비교를 놓으세요. 남과 비교하는 순간 나는 영원히 부족해집니다. 내 인생은 내 박자, 내 속도로 가는 겁니다. 셋째, 나를 채우는 시간을 가지세요. 조용히 책 읽고 산책하며 하늘 한번 올려다보는 나만의 시간이 내 길을 다시 채워줍니다. 넷째, 감사와 웃음을 생활화하세요. 감사하면 없는 것도 선물이 되고 웃으면 관계가 가벼워집니다. 잘 보세요. 기가 빠진 게 아닙니다. 내가 내 길을 내어준 겁니다. 경계를 세우고 비교를 끊고 감사로 채우면 세상은 더 이상 나를 기빨지 못합니다. 인생은요, 숙제가 아닙니다. 잠시 왔다 가는 나들이에요. 오늘부터는 가볍게 웃으며 감사하며 소풍길을 즐기시기 바랍니다. 탁! 이게 바로 기가 채워지는 길입니다.